현재까지 누적된 점수 기준 십이 위 플레이어는 충주맨님입니다.
혜선이 못 먹었다고?
네, 못 먹었어요.
병신.
뭐야? 왜, 왜 이랬을까? 왜 이렇게 했지?
근데 혜선이가 엠제이가 일 썼는데도 못 먹었으면은
팔.
출구도 높게 한 거야. 출구랑 혜선이랑 커뮤니케이션 안 된 거야.
현재까지 누적된 점수 기준 십이 위 플레이어는 충주맨님입니다.
된 거지? 끝났다.
충주맨님은 투표룸에 입장해 이 라운드 자리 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다섯 명이서도 필승이에요. 일 등 무조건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일 등하고 꼴찌를 하는 전략이에요.
응, 그렇지.
같은 팀에서. 그러니까 두 명이서 번갈아 가서 탱킹하면 매 판마다 할 수 있어요. 판 짜는데.
응.
트라이 십삼은 첫 번째 라운드가 제일 중요해요. 왜냐면 꼴찌가 배치를 할 수 있잖아요. 사람들을 그 각 구역에.
꼴찌만 나올 수 있다면 우리 팀에서 혜선 씨를 무조건 일 등을 만들고 둘러싸서 그다음 적팀 옆에서 훼방을 계속 놓고 할 수 있는 전략이었어요.
지금 전략은 엠제이가 몇 점을 내냐가 중요한데 몇 가지 얘기를 했어요.
언니가 삼 낸다고 하긴 했는데.
네. 형이 팔을 내야 돼요. 그러면. 그래야 일을 낼 수 있어요. 혜선 씨, 혜선 그냥 구할 거예요?
아니 아니야. 확실하게 가야 돼. 확실하게 가야 돼. 그리고 우리
그래요. 구하고 일, 일, 삼 합시다. 형이 구를 냈을 때 혜선이가 낼 수 있는 게 일밖에 없어.
삼, 넷.
응.
오케이.
근데 잠깐만. 구를 박으면 안 돼.
점수차
아, 이 일을 박으면 안 돼. 왜냐면 그러면 충주맨이 마이너스가 안 돼. 좆될 뻔. 그럼 마이너스가 더 높아져야 돼. 혜선이, 혜선이. 혜선이가. 혜선이 너는 삼.
응.
이해되지? 어떤 플랜인지.
응, 응.
진호 형 이고 나머지는 어차피 다 상관도 없어.
응.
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시작을 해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십칠 점을 네 판 먹으면
응.
백팔 점이잖아.
응.
상대방은 우리가 계속 섞을 거고 이십칠 점을 아, 시, 그, 응.
한 놈이 이십 점 못 먹게 하면 되겠네. 음, Yes. 삼.
혜선이가 일 등을 해야 악귀를 잡을 수 있잖아요. 이 게임은 무조건 일 등 만들기가 가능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일 라운드 때 제가 꼴찌를 했죠. 근데 그때부터는 끝난 겁니다. 더 이상 사실 볼, 자도 돼요.
충주맨님, 이 라운드 자리 배치를 해주십시오.
네. 네, 위에부터 A부터 가겠습니다. 유리사 엠제이 킴입니다.